아, 아, 저번 팔월 이후 네, 두 번째로 이번 연도를 통틀어 두 번째 창원에 오게 됐습니다. 아, 저번에도 네, 성산아트홀 여기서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아, 그때는 비대면 공연이었었나요? 아, 관객이 있었죠. 네. 요즘 비대면 공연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깜빡깜빡해요. 네. 그때 이후로 관객분들을 앞에 이렇게 모셔놓고 공연을 해본 적이 없어요. 얼마나 배가 고팠겠어. 안 그래요? 네. 무대 위에서 막 머리 흔들면서 소리 지르면서 공연하던 놈이 아무도 없는, 아무 일면식도 없는 그런 카메라 앞에서 노래를 하고 있으면 힘이 날까요? 응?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계시기 때문에 힘이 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네, 여러분들도 네, 익히 많이 알고 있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많은 진짜 힘든 그런 상황을 많이 겪고 계신데 오늘 콘서트 공연 이 주제 자체가 코로나를 이겨내자는 힐링 콘서트입니다. 어, 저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 무대 위에 섰고요. 어, 지금 앞에 보이는 관객분들이 대략 어, 그때는 한 명도 없었다 치면 여기 지금 대략 한 천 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이 함성 소리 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기도 다 온 것 같아. <laughs> 아, 정말 이런 분위기라면 정말 여기서 콘서트를 하고 싶어질 정도로 네, 많은 분들께서 네, 공연을 잘 관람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 답답하시겠지만 네, 끝나는 시간까지 우리 서로를 위해 마스크는 꼭 네, 단단히 챙겨 써주시고 끝나는 시간까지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곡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곡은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곡입니다. 빗속에서 들려드리겠습니다.